조금만 만기되면 팔아야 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해피바이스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던 그리고 올해 새로 나온 9200 시리즈 듀라에이스 전동 오늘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직접 제가 체험을 이따가 한 10km 정도 타고 왔고요. 제가 지금 느낀 건 변속 반응 속도 어마어마하다. 제가 지금 캄파도 타고 뭐 스램 레드 아마 여러 가지 자전거를 타면서 제가 느꼈는데, 일단 반응 속도는 짱이다. 그 다음에 느끼는 거는 후드에서 느껴지는 그립감이 정말 좋아요. 일단 제가 10km 탔을 때 느낀 점은 그 정도고, 그래서 동호회에서 각자 자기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직접 듀라를 체험해보고, 영롱한 듀라에이스 9270 직접 동호인들이 타보고 느낀 점이 어떤지를 제가 오늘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듀라 타실 분! 어때요, 듀라 타보니까?
아, 반응 속도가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빠른 속도.
아, 이때까지 타본 것 중에 가장 좋았어, 반응 속도?
네. 네.
그 다음에 다른 거는?
탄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탄성이?
힘을 되게 잘 받아줘요.
그거는 프레임 아니냐? <laughs>
그리고 휠이랑 기어가 잘 받쳐주니까 힘 전달이 잘 돼서.
그래서 좋아?
네.
굉장히 좋았어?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
네.
아, 기계식 울테 타시고 계신 분 듀라 전동 9200 타니까 어떠세요?
엄청 부드럽고 자전거가 좋아서 엄청 잘 나가요. 근데 느낌 되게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요.
아, 부드럽다. 기계식 쓰시던 사람이 느끼는 거는 사고 싶다.
네, 되게 부드럽고, 네네, 그 전에 캄파 이제 드모시 거 잠깐 타봤을 때 캄파보다 더 나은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되게 신기해요.
지금 원래 쓰시는 구동계 뭐죠?
지금 스램 포스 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듀라 9200 타보시니까 어때요?
일단은 뒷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포스가 조금 느린 부분이 있는데, 포스가 1이라 그러면은 듀라는 한 0.4 정도? 누르면 거의 바로 반응 오는, 아, 최고예요.
스러운 건 반응 속도. 챔피언 에디션을 타서 김포 아라장 가서 물어보라고 하신 자덕 어머니 드디어 이제 듀라를 체험하러 가십니다.
네. 제가 좋으면 이걸로 바꿀게요.
자, 아 그래요?
네.
네, 가세요.
알았습니다.
자빠지지 마시고 빨리 가세요.
돌아 돌아. 야, 10% 내려, 10% 내려. 자, 타보시니까 어때요? 아직 더 이상 오지마. <laughs> 슬램 레드 쓰시는데 듀라 타시니까 어때요?
네. 아까 성준이가 말한 대로 변속이 빠르고.
아, 레드보다 빨라요?
네.
삼촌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일단
내 얼굴 아니잖아. <laughs>
완전 부드러워요. <laughs> 느낌이 달라. 희지야, 타볼래?
달라요?
타보고 와.
엄청 빠르네, 엄청. 우와.
느낌도 부드럽고 브레이크도 더 잘 그냥 잘 잡히면서.
야, 레드보다 훨씬
레드 안 타보셨잖아요.
두 분 다 주죠?
<laughs>
아, 포스. 포스와 함께하기. 와, 엄청 빠르네요.
뭔 말이에요? <laughs>
아, 원래 오늘 12월 달에 나온다고 그래서 구동계를 고르러 가려고 했는데 듀라 체험하고 나니까 틀리네요.
계약만 하고 나중에 와요?
틀리고요. 그립이 너무 좋아요.
그립감.
그립감이 쫙 달라붙는 느낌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반응 속도가 너무 좋아요. 경쾌하게 막 바뀌면서 원하는 속도, 원하는 느낌대로 그대로, 기계식은 뭐 비교도 안 되고요. 듀라만 빨리 나온다 그러면 듀라로 가고 싶습니다. <laughs> 네.
<laughs> 라눅스 보고 있나?
네.
<laughs> 라눅스 보고 있나?
진짜 이거는 모를 수가 없어요. 타보시면.
변속 진짜 부드러워요.
좋아?
네. <laughs> 치니까 톡 바뀌고.
<laughs> 좋아?
<laughs> 네, 좋아요.
좋아? 제일 좋은 점.
제일 좋은 점 변속이 진짜 부드러워요.
쓰고 계신 분.
네. 솔직히 뒷드레일러는 똑같아요.
아, 기계식이랑 잘 차이는 모르겠다?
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앞 드레일러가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앞드가?
네, 앞 드레일러가 와, 이거는 언젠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때요?
대박이에요.
<laughs> 너무 감정을 실은 거 아니야?
신세계다. 왜 비싼 자전거 타는지 알 것 같아요.
아, 알 것 같아요?
네, 속이며 보면 싹 다 장난 아니에요.
곧 기변하실 것 같은데.
조금만 만기되면.
<laughs> 잠깐만 만기되면 <laughs> 123km가 타러 갑니다.
팔아야 되나?
한 번만 반대로 딱 돌리면.
아, 빨리 살 빼고 바꿔야겠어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의지가 생기게 해줬다.
의지가 생기는.
<laughs> 아, 여러분 듀라를 체험하신 동호회 분들 많이 보셨죠? 다들 감탄사와 굉장히 만족한 걸 여러분들 보셨을 거고, 저도 오늘 한 60km 이 자전거로 탔는데, 아, 뭐 스펙상에 되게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건 아마 다른 분들이 많은 얘기를 해줬을 거고, 제가 느낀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뭐다? 변속이 굉장히 빠르고 부드럽다. 이때까지 제가 탔던 groupset 중에 가장 변속이 빠르고 부드러운 건 정말 기정사실이고, 그리고 앞에 그런 그립감, 정말 그립감이 굉장히 좋았고, 당연히 이 자전거는 내가 봤을 때는 모든 조합이 궁합이 잘 맞게 맞춰져 있는 자전거이기 때문에 주행했을 때의 효율성도 굉장히 저는 좋았어요. 이건 정말 제 솔직한 리뷰고, 일단 오늘 제가 듀라에이스 한 3개는 팔지 않았을까? 나누스 보고 있나? <laughs> 나누스. 여러분들도 아마 듀라를 타시면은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기변뽕 드린 동호회분들에게
조금만 만기되면
팔아야 되나?
제가 좋으면 이걸로 바꿀게요.
듀라만 빨리 나온다 그러면 듀라로 가고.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듀라에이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듀라에이스 9270 한번 체험해 보시길 어떠실까요? 한번 타보시면 기변병 제대로 오실 겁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데뷔바이스 드론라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do this.